요게 중형 사이즈. 이렇게. 중형 사이즈인데도 탁 얼굴을 다 가려주고 V라인을 만들어주는 이런 예쁜 핏이에요. 얼굴도 작아 보이고. 너무 추워가지고 요즘 이렇게 어그 신발 자주 신거든요. 이렇게 어그 슬리퍼에다가 핑크 색깔 바지랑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입었어요. 진짜 얼굴형 진짜 예뻐 보이죠? 이렇게 뭔가 포토샵한 것 같이 이렇게 갸름하게 나와요. 여기 주변이 다 회사다 보니까 일요일에 조금 한가해서 항상 브이로그는 이렇게 일요일에 찍고 있어요. 도넛도 들어오고 이렇게 제가 글씨도 썼어요. 아, 그리고 샌드위치도 들어왔어요. 이렇게 세트 메뉴도 있고.